홈 스위트홈. 얘는 우리 집 막내 남궁댕댕이에요. 큰맘 먹고 산 우리 집인데 우리 땡땡이는 매일 거실에 마루에 실례를 해요. 우리 집 마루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? 도와줘요. 한, 솔, 맨.
알아두면 쓸모있는 인테리어 잡학상식 한솔홈데코 알쓸인잡의 박대리.
김대리입니다.
네, 영상 잘 보셨죠? 저렇게 강아지가 마루 위에 실례를 하면 정말 고민이 많이 될 텐데 저희가 따라다니면서 치워줄 수도 없는 노릇이고, 저도 강아지를 키워서 잘 아는데 저희 강아지도 실례를 해요. 배뇨 훈련이 잘 안 돼서 마루에 실례하고 다니면 저희 집 마루가 지금 딱 저런 문제에 봉착해 있습니다. 마루가 다 일어났어요. 그냥 흰색인데 너무 잘 보여서 짜증이 날 정도인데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한솔홈데코의 마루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했습니다. 물 흘림, 그다음에 긁힘, 찍힘, 오염, 미끄럼 등 각종, 각종 실험들을 통해서 저희가 에스비 마루의 강점을 보여드리고 아까 보여드린 그런 사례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제시해드리겠습니다.
첫 번째 실험은요?
물 흘림 실험부터 시작할게요. 앞에 보시면 이제 주스, 물, 그리고 저희 강마루, 한솔 에스비 마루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
마루.
물, 그다음 강아지 오줌과 약간 비슷하게 화학 성분이 첨가된 이런 주스 같은 걸 부어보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, 여러분이 강마루 그리고 한솔 에스비마루 어떤 걸 선택, 선택하시는 게 좋을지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 우리 마루가 이렇게 좋다, 애완동물 키우기에 이런 마루가 없다 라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물 성분이 들어갔을 때 밑으로 얼마나 스며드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바닥에 휴지를 일부 깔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휴지를 깔 거예요. 네, 저희가 한번 부어보겠습니다.
일단 물부터.
우선 물부터 이렇게 한번 주스도 부어볼게요. 오렌지 주스, 포도 주스 이쪽에도
확실히 이건 좀 다 덜 번지네. 오렌지 주스는.
네, 이렇게 붓고 스톱워치 한번 눌러주시겠어요?
시작!
네, 한 십 분 동안 이렇게 가만히 방치해 두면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한번 강마루랑 한솔 에스비 마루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저희가 굳이 이 실험을 하는 이유는 실제로 소비자들은 표면의 부분을 닦아내기 때문에 표면의 변화만 볼 수밖에 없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게 실제로 이렇게 해놨을 때 이 내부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런 실험을 하는 거고요.
네,
이게 밑에 덜 스며들수록 좋은 제품이겠죠, 아무래도.
그렇죠.
이 물 흐름에 대해서 강하다는 얘기니까요.
아무래도 이게 스며들게 되면 이게 나무가 대판이다 보니까 스며들면 썩어요. 나중에는 썩어서 악취를 유발할 수도 있고, 특히나 이제 겨울같이 난방을 하는 경우에는 치수 변화가 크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감안하셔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지.
저희가 한번 십 분 동안 지켜봤는데요. 이제 표면을 한번 닦아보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생각보다 십 분이 길다. 어, 집에
대충 표면을 닦아보았고 얼마나 스며들었는지 한번 마루를 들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번 이렇게 돌려볼게요.
강마루부터. 와.
네, 이제 보시면 여기 휴지도 많이 젖어 있고, 네, 백판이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다 젖어 있습니다. 이렇게.
어, 깜짝 놀랐다.
그러니까 그만큼 스며든 거예요. 이만큼. 이렇게 스며들게 되면 우선 이 나무가 젖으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썩고 냄새도 유발하고 어쨌든 좋은, 그쵸, 표면은 표면대로 박리가 되고, 네, 이런 안 좋은 영향들이 있고.
그렇지. 결국엔 표면의 박리까지 생기는. 자, 이번에는 에스비마루를 열어보겠습니다.
우와. <laughs> 우와. <laughs> 솔직히 저도 놀랐어요. <laughs> 깔끔하죠, 여기. 젖지 않았고 하나도. 뒤편도 보시면 네, 이렇게 깔끔합니다.
와, 씨, 야, 이거 안 믿겠는데? 왜 이렇게 세지?
저희 보드가 이제 저희 신기술로 발행한 내수용 보드라 수분에 강해서 이제 물이 스며들지 않는 구조인 것도 있고 뭐 결합 방식의 차이도 있고 그런데 뭐 결론적으로는 저희 한솔 에스비마루가 물에 강하다, 수분에 강한 어, 신기술을 적용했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마루를 선택을 하실 때 이런 수분 관련돼서 걱정이 되시면 저희 한솔 에스비마루를 선택하시는 게 좋은 결정이 될 수 있다고 저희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.
어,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은데?
네, 저도 이거 처음 봤는데 좀 깜짝 놀랐어요. 강마루가 이렇게 많이 샌 것도 몰랐는데. 오늘 저희가 이제 준비한 비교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희가 다음에도 계속 뭐 미끄럼 관련된 거, 긁힘 관련된 거, 오염 관련된 다른 비교 영상들을 준비했으니까 다음 영상도 네, 주목하시고 네, 봐주시길 바랍니다.
또 해?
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
안녕.